지난 10년 우리는 추락의 끝을 보았다. 길고 길었던 암흑의 시간들. 그러나 이대로 무너질 순 없었다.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한 전지훈련. 그곳에서 우리는 붉은 땀방울을 흘렸다. 승리에 대한 강한 열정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시작한 2013년 시즌. 우리는 한 게임 한 게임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했다.
끝내기 4월 28일 경기.
힘든 상황에서 즐기자. 네, 뭐 항상 이기고 있어도 즐기자. 올해 목표는 즐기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힘들 때도 즐겁게 야구하자 이런 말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곧 타자. 팀 고참들의 활약에 이번엔 젊은 선수들의 방망이가 불을 뿜었다.
뭐 황성관 선수, 뭐 구성 선수, 또는 서재응 선수 들어오면서 정말 분위기까지 같이 좋아지고 이기는 게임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정말 처음 느껴봤던 그런 팀 분위기가 생기더라고요. 네.
불안하다고 평가받던 투수진도 선발에서 중간 계투, 마무리까지 완벽한 조화를 이뤄 새로운 투수 왕국이 돼가고 있었다.
LG 팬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고 저희 너무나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던 2013년 시즌. 우리는 그 어느 해보다 멋진 시즌을 만들었다.
또 LG를 사랑하는 모든 팬들에게 가을 야구하는 의미하고 꼭 좋은 선물을 드리고자 꼭 그 약속을 꼭 지키자는 그런 마음으로 캠프 때에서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좋은 결실을 맺게 된 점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팬 여러분들의 정말 덕분이고 또 거기에 약속을 지키게 된 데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LG 팬 여러분들 너무나 존경스럽고 기다림 끝에 정말 결실을 맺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낸 것 같고요.
참 여기까지 오기가 이렇게 오래 걸리고 정말 생각도 못했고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정말 뭐 어떻게 보면 힘든 시간이고 또 어떻게 보면 올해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또 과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동안 또 팬 여러분들 뭐 속상하고 또 같이 또 마음 아파하고 뭐 그랬던 부분들, 속상했던 부분들 많이 있었는데 정말 올 시즌, 네, 시리즈 좋은 성적으로, 네, 뭐 기대에 부응하겠습니다.
11년 동안 저희 변함없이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 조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마음에 있는 그런 짐을 조금 덜어드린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요. 마지막까지 야구장에서 정말 팬과 선수가 즐기는 그런 즐거운 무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불펜 전에 11년에 남들이 말하는 암흑기 하나도 저는 기억이 안 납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하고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눈물 났어요. 그러니까 경기장이 홍천일 때 경기장이 없었는데 눈물 났었고 눈물 또 흘릴 것 같아요. 예, 함께 할 수 이렇게 현장에 있다는 게 진짜 너무 감격 벅찰 것 같아요.
진짜 필생의 수건을 푸는 것 같고 11년 만에 한 풀면서 퇴직의 인생 아주 신바람 나게 잘 살고 있습니다. LG 덕분입니다.
네, 올 한 해 일단 너무 수고하셨고요. 경기가 좋으나 아니나 정말 뒤에서 묵묵하게 응원하는 팬들도 정말 많거든요. 그런 팬들 생각해 주시면서 앞으로 남은 경기도 계속해서 화이팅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앞으로의 결과에 상관없이 우리 LG트윈스 선수들 너무나 수고하셨고 사랑합니다. LG트윈스 사랑해요.
많은 땀을 흘렸기에, 많은 열정을 다졌기에, 그리고 지난 시즌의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하게 성원해준 팬 여러분의 소망을 알기에 올 시즌에는 여러분 가슴속에 자랑스러운 LG가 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